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류지TV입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한 가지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이제 영상을 만들기 시작했고요. 자, 카발 다들 재밌게 하고 계시죠? 자, 이제 처음에 이제 좀 지금까지 하신 분들은 19일날 오픈하고 신섭 나오고 나서 오픈해서 이제 시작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는 이제 100렙은 어느 정도 다 이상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들 던전 도시면서 파밍을 하시고 있을 텐데, 제일 먼저 바꿔야 될 이제 장비를 뭘 바꿔야 되냐라는 그런 질문들이 많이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른 템들은 이렇게 장비를 보시면 이제 제일 먼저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무과금인들 과금 하시는 분들이건 캐릭을 키우면서 장비를 이제 무과금 분들은 이제 드시는 템 이제 업그레이드 해가면서 이제 드시는 거 이제 더 좋은 거 이렇게 바꿔가면서 사냥을 하실 거고, 이제 과금하신 분들은 이제 입문 장비 패키지를 많이 사셨을 거예요. 저도 요거를 쓰다가 이제 한 개씩 바꾸고 있는데, 이제 이 입문 장비 패키지를 쓰다 보면은 좀 데미지가 좀 딸리고 조금 더 센 딜을 느끼길 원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도 그랬고요. 저도 그래서 이 블레이더 입문 패키지 쓰다가 제일 먼저 이제 바꿔야 될 템이 뭔가 생각해 보다가 여러 이제 고수분들, 고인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이제 알려주셨거든요. 그거를 이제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첫 번째 이제 바꿔야 할 아이템, 링이랑 헬멧을 바꿔야 됩니다. 뚜껑. 자, 이거를 바꿔야 되는데 어떤 걸 바꿔야 되냐? 이제 파밍하면서 드시는 템들이 있을 거예요. 이제 그리고 악세 같은 경우는 특별상점에서 초보자 지원 패키지 이런 데서 이제 사거나 이런 데서 사거나 했던 거 하다가 이제 링을 먼저 이제 바꿔야 되는데, 어떤 링을 바꾸냐? 제 장비처럼 이 킬리안의 반지, 처음에 조금 가격이 비싸다가 지금 되게 싸졌는데, 이거를 던전에서도 나오기도 하고 지금 경매소에서 사도 되게 쌉니다. 예, 한 100원이면 사기 때문에 얼마 안 하고, 만약에 그거 쓰실 다이아가 없으시면은 제가 이 던전을 좀 나갈게요. 알려드려야 되니까. 이 던전, 이제 던전 이 망자의 애펄릿이라는 곳을 이제 가야 됩니다. 이게 이제 여기서 이제 팔거든요. 특별 상점의 초보자 지원 패키지에서 던전 티켓을 팔아요. 이거를 다 사셔서 무조건 다 사시는 게 좋아요. 이제 던전을 계속 도셔야 되니까 저거를 사셔서 돌고, 만약에 그걸 다 사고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게 다 있을 거예요. 이거 지금 이벤트로도 많이 주고 많이 있을 거예요. 요거를 클릭하셔서 이제 더블 클릭하면 얘한테 오거든요. 유래 교환소 들어가셔서 상점 열기 여기 있죠. 요거를 이제 많이 사셔서 이제 주무시기 전에 요걸 한 50개 정도 사가지고 아침에 이제 주무셨다 일어나시면은 아마 한 개 정도는 먹어놨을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링은 킬리안의 반지, 여기서 이제 킬리안의 반지를 이제 교환하시고요. 이거를 교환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헬멧을 바꿔야 되거든요. 상점이나 경매장이나, 경매장이라고 해요. 상점, 거래소나 던전. 던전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망자의 애펄릿 2층, 망자의 애펄릿 2층. 자, 여기를 도시면 이렇게 해서 구하시면 되겠고요. 자, 요거를 하셨으면 그 다음에는 헬멧을 바꾸셔야 됩니다. 헬멧은 좀 이제 뚜껑이라고 쓸게요. 뚜껑은 헬멧이 자꾸 입에 안 붙네요. 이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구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구하는 방법은 일단 당연히 거래소와 던전이겠죠. 자, 던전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까 그 던전 있잖아요. 망자의 애플 돌다 보면은 여기서도 나오기도 하고, 이제 어떤 뚜껑을 구해야 되냐, 제 거 같은 뚜껑을 구하시면 되는데, 장비에서 보시면은 섀도우 티타늄을 구해야 됩니다. 예, 섀도우 티타늄을 이제 전 이제 블레이드이기 때문에, 자, 이거를 이제 장비 보는 법은 어떻게 하냐면은 거래소 들어가셔서 방어구, 이제 배틀, 아머, 마샬로 나눠지죠. 이렇게 위로 올리다 섀도우 티타늄이라고 있어요. 이제 각 이제 이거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이건 이제 직업이 나눠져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이제 BL 같은 경우는 이제 블레이드, 예, 블레이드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 그리고 티타니움은 이렇게 wizard, 그리고 DM은 티타니움 이제 DM은 이렇게 또 여기 wizard 이런 이렇게 또 다 자기만의 저기 있잖아요. 직업 표시를 확인하시고 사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꼭 확인하세요. 다른 거 자기 직업과 안 사면 안 껴지니까, 만약에 이제 얘를 이제 제가 블레이드니까 블레이드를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이렇게 요걸로 이렇게 생긴 거로 이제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자기가 이제 배틀이면 배틀 장비면은 배틀 들어가셔서 사시면 되고, 아머 쪽이면은 아머 들어가셔서 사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다 나눠져 있는 걸로 해서 자기 딱 클릭해서 확인을 하세요. 꼭 자기 직업에 맞는 표시가 있는지. 그래서 사시게 되면은 <clears throat> 섀도우인가? 장비 <clears throat> 섀도우 티타늄 이름은 섀도우 티타니움. 자, 섀도우 티타니움이고요. 그리고 G7이라고 써있을 거예요. 자, G7이라고 써있습니다. 이것을 슬롯 2개, 2개짜리. 그리고 옵션은 크리뎀이라고 쓸게요. 줄여서. 기본적으로 이제 템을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붙어있는 옵션이 다 틀립니다. 그래서 확인을 하시면은 이렇게 슬롯이 1개짜리가 있고 2개짜리가 있거든요. 2개짜리를 꼭 사셔야 됩니다. 증폭이 있고 뭐 크확이 있고 크리티컬 확률이 있고 크리티컬 데미지가 있는데 크리티컬 데미지로 사셔야 돼요. 이런 색깔도 이거 이렇게 이거 말고 제일 높은 거 이 색깔로 해가지고 보라색 색깔로 해서 제일 높은 등급으로 해서 이 슬롯을 사셔야 됩니다. 던전에서 먹을 수도 있어요. 던전을 그냥 사는 게 다이아가 아깝다. 뭐 싸게 올라오면 100원에도 올라오긴 하는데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던전 도시면 되고, 근데 언제 나올지 모르고 이제 기약이 없으니까 그냥 깔끔하게 다이아로 이제 사셔도 됩니다. 이제 그래서 뚜껑을 사셨으면은 어떤 뚜껑이 되냐, 이거는 이제 궁수 건데 요런 거 저도 이거 먹은 거거든요. 이렇게 먹으면은 이제 크리티컬 데미지 이게 있습니다. 이제 이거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강화부터 일단은 첫 번째 강화 10강까지. 강화를 일단 10강까지 하세요. 10강까지는 중급, 이렇게 여기서도 팔거든요. 이벤트 상점에도 골드로 파니까 이게 지원 패키지 이런 데서 다 팔거든요. 업그레이드 코어, 그렇게 코어라 그래가지고 이 코어라고 코어 세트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한 번에 30개짜리가 있는데 이런 거 사셔도 되고, 여기에서 중급입니다. 중급. 이거 이제 3급인데 업그레이드 그 업코라 그러거든요. 업코. 그리고 포스코어, 포코라 그러거든요. 자, 이렇게 준비물 업그레이드 코어, 포스코어 중급입니다. 중급으로 하나씩 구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슬롯 확장. 이게 원래 슬롯이 두 개가 뚫려있죠. 하나로 더 뚫어주는 겁니다. 슬롯 확장을 하나 사야 되는데 이것도 던전에서 나오기도 하고 먹을 수도 있습니다. 저희 상점에서도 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슬롯 extender, 텐더 중급. 이거 근데 한 개는 여기 상점에서 팔거든요. 여기서 사거든요. 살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한 개씩도 팔고요. 이렇게 세트로도 팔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다 골드로 파니까 어디 있더라?
여기 있죠. 여기서 1000만 골드로 살 수가 있습니다. 예, 1000만 골드로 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이제 주문서거든요. 주문서, 강화 주문서, 저희 속성 주문서. 속성 주문서는 크리 확률, 그리고 크리 확률 1장, 크리 데미지 2장. 자, 크리 확률은 여기 이것도 하나가 팔아요. 원래 이게 상점 거래소에서 하면은 엄청 비싸고 안 나와서 비싼데 <clears throat> 여기서 좀 가격이 비싸지만 중급 방어구 속성 주문서에 한 개씩 하나 팝니다. 5천만 골드짜리. 예, 요거를 팔고 무기 속성 주문서는 사냥하다 보면은 크리 데미지는 아마 많으실 거예요. 인벤토리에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는 일단 준비 1번 강화를 하는 방법은 이제 준비물 이렇게 하시고 강화 10강까지 하시고 2번 그 다음에 속성 주문서 크리 확률 달아줍니다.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강화해서 속성 부여 그 장비에 넣으시고 이게 10강까지 됐다고 생각하시고 이게 크리 확률 주문서라고 생각하세요. 이거를 등록하시고 포스코어가 없죠. 이거 최대 장착을 누르세요. 최대 장착을 누르시면은 이제 확률이 90 몇 프로까지 올라갈 겁니다. 거의 실패 안 하니까 뭐 진짜 재수 없으면은 진짜 실패하긴 하는데, 요거를 이제 바르게 되면은, 이거 이제 바르게 되면 제 장비처럼 이렇게 원래 이렇게 돼 있던 게 이렇게 또 크리티컬 확률이 하나가 이렇게 8%짜리가 붙습니다. 자, 요걸 붙이시고요. 그 다음에는 속성 주문서를 크리 데미지 달아주고요. 똑같이 아까 확률 달듯이. 그러면은 이제 구멍 두 개 바뀌었잖아요. 슬롯 두 개 바뀌었을 겁니다. 근데 나머지 하나는 어떻게 하느냐? 아까 얘기했던 슬롯 extender 중급을 제가 먹었던 더블 클릭을 하면 요게 이제 장비를 넣으라고 합니다. 근데 이 장비가 비활성화돼 있죠. 이게 왜냐면 이제 비귀속이라서 그렇거든요. 귀속으로 만들어주세요. 한번 자기가 착용을 해야 됩니다. 착용을 해서 귀속으로 만들어 주시고 저거를 이제 클릭을 하게 되면은 구멍이 하나가 더 뚫려요. 예. 그래서 구멍이 하나가 더 뚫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은 구멍이 하나 뚫린 데다가 네 번째에다가 속성 주문서 크리 데미지 한 개 더 달아줘요. 이게 5번이어야 되겠구나. 여기서 슬롯 extender 중급으로 슬롯을 한 개 더 뚫어줍니다. 한번 착용해서 귀속으로 만들어 주셔야 등록 가능. 자, 이렇게 했으면은 그리고 다음에 또 속성 주문서 크리 데미지 주문서를 달아주면 이런 이제 장비가 이제 완성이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했으면은 10강에, 제 거는 근데 13강이죠. 13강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13강은 어떻게 하냐, 이것도 또 골드로 사는 건데 알치라 그러죠. 여기 보시면 11, 12, 13이라고 있어요. 이게 100% 확률로 11강, 12강, 13강을 해주는 겁니다. 이제 요거를 사셔서 한 개씩 사셔서 11, 12, 13강을 자, 샵에 들어가셔서 이벤트 상점, 특별 상점, 자, 이벤트 상점 여기 들어가시면 11, 12, 13 확정 강화, 확정 강화 뭐라 그러지 이게? 퍼펙트 코어네요. 이렇게 되면 이제 13강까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확실히 자기가 스펙이 올라간 걸 느끼실 겁니다. 그러면 장비에서 요거 바꿔주시고 뚜껑 바꿔주시고 나머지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씩 바꿔주시면 됩니다. 솔직히 뚜껑 빼놓고는, 뚜껑 무기 빼놓고는 솔직히 이 슬롯에 들어가는 게 이제 저랩 때는 그렇게 좋은 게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한 개, 두 개짜리 사셔서 사시거나 먹는 걸로 이렇게 데미지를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스킬 증폭, 스킬 증폭 이렇게 하고 여기 들어가는 것들이 그렇게 주문서들이 이렇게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냥 아무거나는 아니고 이제 각 방어구마다 들어가는 이제 주문서가 틀리기 때문에 다들 이제 데미지 쪽으로 많이 올리거든요. 이제 장갑 같은 경우는 이제 데미지, 이제 피흡, 무기 같은 경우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점이 G7까지가 중급이고 G8부터 상급으로 시작입니다. 그래서 강화시키는 재료도 상급으로 바뀌고 슬롯 확장도 상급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거를 갖다 G8을 갖다가 슬롯을 하나 더 뚫고 그러면 되게 비효율이거든요. 그래서 데미지만 좀 더 높이고 싶다면 저처럼 이렇게 G8로 옮기시면 되는데, 대신 이제 구멍이 이제 두 개, 슬롯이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트리 데미지는 조금 낮아지지만 나머지 것들이 이제 부수적인 이제 기본 데미지나 이런 것 때문에 이걸로 바꿨습니다. 이제 나머지 이제 그것도 이제 데미지 저희 옵션이 올라가기 때문에 처음에 하다가 어느 정도 스펙이 올라가면은 무기도 바꿔주는 게 괜찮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데미지가 조금이라도 체감이 그렇게 되기는 하는데 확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그냥 충분히 방어구는 저 뚜껑이랑 링 빼놓고는 입문 장비 패키지 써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상급으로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clears throat> 메모장 써서 이렇게 했으니까 확인해 보시고 이렇게 순서대로 하셔서 링이랑 뚜껑 바꾸시면은 스펙이 정말 잘 올라가는 거를 몸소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 여러분들께 조금 길었는데 이게 좀 초보자분들도 많아서 제가 최대한 하나하나 다 세부적으로 설명해 드리려고 좀 영상이 좀 길어졌을 수 있는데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스펙 올리셔서 카발모바일 재밌게 게임하시길 바랍니다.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SIA 후원코드는 코드 RG50 대문자 RG50 이렇게 해서 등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SIA 들어가시고 RG50 그리고 화면 중간에도 있죠. 자, 등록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